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업로드될 영상이라서 잠깐 멘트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그 지참빵이죠. 외거 매치라고 하는데 저희가 초반에 좀 많이 했었거든요. 외국 친구들이랑. 근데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외거 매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다시피 스모크죠. 스모크, 유명한 스모크. 그리고 지금 zpk 이제 운영진으로 하고 요즘 한창 잘하고 계시죠? 일품진로님 요렇게 두 명인데 이거에 일단 앞서서 오늘은 특이하게 15선으로 진행을 합니다. 15선이고요. 듀스 있습니다. 장교랑 참교는 1회 가능하고요. 기존에서 10선 듀스를 15선 듀스로 한번 늘려봤습니다. 이 늘렸을 때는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도 궁금하고, 이 다른 플레이어들 다른 서버 같은 거 보면 이 두 번의 장창교를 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10선이 아직까지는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번 이런 거 해보면서 또 변화를 줄 수 있으면 줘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처음에는 이제 스모크부터 탱 검사를 진행하고요. 요거는 지참빵이에요. 지참빵. 네. 와, 이 스모크는 에틴을 가지고 왔어요. 불사 세팅인 것 같은데 40속에 278 증댐이에요. 증댐이 좀 빠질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명중률이 231이 붙어 있습니다. 어뢰가 어마어마한데 제가 무기만 보고 있는데도 되게 웃긴 거는 지금 옆에 다뎀 보이시죠? 거기다가 불사 세팅이에요. 어뢰가 이 정도면 얼마나 될까요? 한 27,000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냉기 피해도 있고요. 자, 다뎀입니다. 다뎀은 베르작을 했고요. 야, 이거 보자. 29 스탯, 16 맥댐, 22 민댐. 그러면 요걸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이게 민맥이 달려 있었던 것 같아요. 느낌상 민맥이 달려 있었던 것 같은데, 와, 이거는 유추하기가 좀 어렵네요. 이 스탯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한 6 민댐에 29 힘 정도인데 거기다 16 민댐, 16 맥댐을 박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본인 말고는 좀 알기가 어렵죠. 여하튼 이 딜에 좀 몰빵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사실 불사에 다뎀을 쓰는 이유는 좀 피통 뻥튀기도 좀 있고 어뢰도 있는데 일단은 데미지 위주로 좀 간 것 같아요. 요거 186딥에 20공속 7강타 끼고 나왔고요. 스탯은 나눠보면 한 29 스탯 나옵니다. 굉장히 높네요. 29 스탯이 맞나? 18. 29 스탯이고 7강타짜리 끼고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115짜리 미스릴 코일이고요. 그리고 2419짜리 끼고 있네요. 불사방패고요. 465에 118 명중률, 거기다 15방상이죠. 명중률 121까지 붙는데 3 빠지는 거고요.
대군주 가지고 나왔고, 요거는 메거의 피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선열기수. 그리고 링을 보면 요거 으뜸 레이븐이랑 민댐링 가지고 왔는데요. 민댐링도 9민댐에 120에 25, 15, 20까지 붙는데 스탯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딱 봐도 빠지는 수치가 딱히 많지가 않아요. 네, 잘 봤습니다. 어우, 딱 봐도 그냥 센 세팅 같아요. 자, 이번엔 일품진로님입니다. 일품진로님은 이제 인내 세팅으로 나왔어요. 경기가 더 재밌겠는데요. 인내랑 불사. 네, 세크 인내고요. 요거는 이제 큰 까마귀 열상 마이트 셉터죠. 서브탑 마셉이고 40공속에 297 증댐 13인댐 풀수옵입니다. 자, 요거는 전투조에 가지고 왔어요. 30, 54, 87 가지고 왔습니다. 스탯 보면 30, 69, 9가 만땅인데 뭐 크게 빠지지 않아요. 요건 이제 미스리 코일 가지고 오셨고, 요건 전투링입니다. 110월에 20힘에 15민첩 52P 이렇게 가지고 오셨고, 저 스모크는 이제 민댐링인데 여기 인내 세팅이 전투링 가지고 오신 거죠. 278 5고장에 43액댐에 45힘 18민첩에 8P짜리 가지고 왔습니다. 요게 일명 이제 맥다댐이죠. 거기 1899, 1889 주얼 2개 박으신 거예요. 요거는 으뜸 선열기수고요. 그리고 으뜸 레이븐, 그리고 대군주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이렇게 인내 세팅 대 불사 세팅. 특이한 점은 불사의 아메트를 한국에서 많이 끼는데 지금 스모크는 불사의 다뎀을 끼고 왔어요. 요즘에 저희 GPK에서 흑인 성기사님이 이 다뎀의 불사 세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하튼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Run. Retreat.
선타는 일품님이 가지고 왔어요. 이번 판은 먹겠는데요? 좋아요. 이렇게 제가 카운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15선이고 지참빵입니다. 지참빵이에요. 와, 이번에는 또 불사가 들어갔는데, 야, 짧진 않고 이렇게 1대1로 가지고 옵니다. 네. 불사가 터지면 무서운 거 다들 아시죠? 불사인데, 와, 이번엔 또 근데 일품님이 딜이 엄청 잘 들어갔어요. 지금 한 판씩 한 판씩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2대1이에요. 자, 과연 <laughs> 긴장도 되는데 좋습니다.
이게 스트리밍 때문에 지금 아시아 서버에서 이제 방을 생성을 하게 된 거고요. 다음번에 할 때는 아메리카 서버에서 한번 진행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숨 좀 편하게 쉬어도 되겠네. 아직 몰라요. 이거 15선이라서 상대한테 흐름이 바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야, 좋아요. 와, 이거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스모크 입장에서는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요번엔 또 스모크가 딜 들어가는 거 보셨죠? 야, 이제 따라갑니다. 이게 <laughs> 안심할 수가 없어요. 아까 이 불사 딜도 굉장히 높을 거고 에틴도 278쟁 데미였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데미지 나올 거란 말이죠. 민맥이. 어뢰가 높으니까 와, 이것도 지금 스모크가 진짜 딸피로 잡았는데 한 방 들어가는 게 엄청 센 거예요 지금. 보이시죠? 재밌습니다.
Thanks.
다시 붙습니다. 4대3으로 진로님이 앞서 나가고 있긴 한데 스모크가 다시 야금야금 따라오고 있어요. 칠링이 터져도 소용이 없죠? 어뢰가 높으니까 칠링이 터져도 소용이 없습니다. <laughs> 싸요. <laughs> 4대4예요. 어느새 바로 동타죠. 흐름이 상대한테 넘어갔을 수도 있고 다시 흐름을 뺏어오는 게 중요합니다. 어우, 스타가 터졌는데 좋아요. 이게 사실 경기를 하면서 이게 서버에 대한 핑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이게 스모크 입장에서는 좀 렉 같은 게 걸릴 수 있거든요. 핑이 좀 많이 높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 감안하고 진행하는 겁니다. 야, 잘 들어간다. 들어가긴 진짜 잘 들어가네요, 이게. 5대5 한 점씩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죠. 아직 둘 다 장창견 사용하지 않았고 선타는 가져왔는데 불사 불이 터지기 전에 잡아야 돼요. 다시 잡아냈어요. 그게 불사가 빨리 못 죽이면 이 불 터지기 시작하면 진짜 조금 전처럼 너무 확 들어가니까 무섭습니다. 자, 요번에도 진로님이 데미지를 많이 넣고 있어요. 아, 불이 터졌는데 늦었죠? 그러니까 무조건 빨리 잡아야 돼요. 약간 불사한테 시간을 주면 그 뒷심이 엄청나게 세더라고.
Retreat.
지금 칠링도 터져있는 상태여서 상당히 유리한데 여기서 이제 불이 터지기 시작하죠? 아, 그런데도 잘 방어해냈어요. 8대5입니다. 이거 단판인데 장창교를 아직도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수업하러 갔으니까 수업하고 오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자카룸으로 바꿔왔어요. 지금 딜이 잘 들어온다고 생각해서 방어력을 높이고 왔는데 그만큼 또 피통이 깎이게 되거든요. 과연 이게 올바른 장교가 될지. 야, 바꿔왔는데도 지금 일품님이 앞서 나갑니다. 좋은데? 9대5예요. 지금 앞서 나가고 있고 아직 진로님은 장창교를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칠링도 터져 있는 상태고 여기서도 지금 선타를 많이 치고 있어요. 야, 요거 한 대 남았는데 가지고 옵니다. 10대 5예요. 야, 이거 경기가 생각보다 쉽게 풀리나요? 아니면 여기서 스모크가 지금 이걸 점수를 따라잡기 시작해야 되거든요. 더 달아나면 스모크 입장에서 굉장히 불리해져요. 터지나요? 터지나요? 아, 잡아냈어요. 잡아냈어요. 좋습니다. 한 점 한 점 따라가면 돼요. 자, 10대 6이에요. 4점 차밖에 나지 않아요. 이게 15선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스모크가 선타를 가지고 왔고요. 칠링 터졌는데 소용없죠? 어뢰가 굉장히 높아서 스모크가 여유있게 한 점 한 점씩 지금 따라오고 있습니다. 진로가 10점, 스모크가 지금 7점이에요. 자, 그런데 아직도 진로님은 장창교를 하고 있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더 비빌만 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요번에도 스모크가 치기 시작해요. 와, 이게 흐름이 넘어오는 것 같아요, 이제. 자, 어느새 8점까지 따라왔어요. 10대 5, 9대 5, 10대 5에서 10대 8까지 스모크님은 자카룸으로 했어요. 방송 보고 계세요. 이거 경기하실 때. 자, 이거 렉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와, 이번에도 스모크가 먼저 쳤는데 이거 일품님 지금 칠링이 터졌거든요. 아, 근데 칠링이 지금 소용이 없어요. 야. <laughs> 10대 9입니다. 스모크가 단 1점 차까지 쫓아왔어요. 역시 무섭습니다. 일품님은 이거 바꿔오시면 링크만 좀 해주세요. 아, 멋있죠? 불사다뎀. 불사다뎀. 불사다뎀도 당연히 불사 아메트도 좋고 불사다뎀도 당연히 좋겠죠. 근데 맨 처음엔 안 터지다가 이제 확확 터지기 시작했어요. 자카룸 바꿔왔고 요거 어레피참으로 바꿔왔습니다. 36에 20.
Thanks.
여기서 동타를 만드느냐 아니면 일품님이 다시 앞서 나가느냐인데, 야, 만피로 잡아냈어요. <laughs> 네, 10대 10입니다. 동타까지 왔어요. 지금 장창교 모두 사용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기도밖에 없어요. 자, 과연 이번에는 일품님이 다시 한 점 벌립니다. 장교를 뒤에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과연 이게 맞을지. 자, 갑니다. 와, 요번에 둘 다 주고받는데 다시 일품님이 가져왔어요. 이 장교 참교 효과겠죠? 방어를 높이고 어뢰를 더 높이겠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무래도 상대가 그 아메트가 아니라 다뎀이다 보니까 그 불사 세팅에서도 방어가 꽤 중요한데 아메트보다는 당연히 훨씬 낫겠죠, 방어가. 와, 여기서 또 한 점 만회합니다. 만만치 않아요. 스모크 셉니다. 12대 11 맞죠? 네, 또 1점 차까지 따라왔습니다. 자, 맞붙습니다. 여기서 스모크가 또 터지기 시작해요. 와, 세다 세. 좋아요. 12대 12. 듀스가 있어요. 듀스가 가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듀스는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품진로님이 가지고 올 것 같아요, 느낌상. 일품진로님이 다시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이게 나라다. <laughs> 굉장히 두 분 다 긴장되는 상황일 것 같은데 좋아요. 자, 일품진로님이 이번에는 졌어요. 스모크가 다시 따라갑니다. 자, 이번에 이기신 분은 매치 포인트를 가지고 올 수 있는데, 야, 이거 진짜 피 튀기는데요. 이번에도 스모크가 들어갑니다. 야, 매치 포인트를 먼저 가지고 왔어요, 스모크가. 좋습니다. 역전을 했어요.
Help me! Retreat!
자, 이번에 스모크가 이기게 되면 이 경기는 스모크의 승리로 끝나게 되고요. 여기서 일품님이 이기게 되면 듀스 포인트로 가는데 끝날 것 같죠, 느낌이? 야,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laughs> 아, 일품님 수고하셨는데 최종 스코어는 15대 13으로 스모크가 우승하게 되었습니다. 스모크가 우승했고 마에 가서 앞에서 제가 대신 전달해 드릴게요. 제가 드렸어요. 맞아요. 진짜 재밌었던 경기입니다. 진짜 듀스가 나올 것 같았는데 막판에 스모크가 다시 2점 연속을 내면서 경기는 마무리됐는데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네. 일품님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네. 요거 방송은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이 잘 안 오시겠지만 자려고 노력 많이 해보시고요. 네. 다음에 또 외거 매치 같은 경우는 한번 다른 분과 한번 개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타수 굉장하죠? 이 경기를 보시면 흑인 선교사님도 굉장히 <laughs> 흐뭇해하실 것 같긴 합니다. 네. 불사조사입니다. 알겠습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